헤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의 따뜻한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인기 곰돌이 유튜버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요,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말 아시나요? 레고로는 못하는 게 없다. <laughs> 정말 인터넷 조금만 찾아보아도 레고로 뭐 자동차도 만들고 뭐 다리도 만들고 뭐 건물도 만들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레고의 그 무한한 가능성이 진짜 어마무시한 정도인데, 그런 레고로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서 한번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겜돌이 마음에 한 번에 확 들었는데요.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녀석입니다. 레고 돼지 저금통입니다. <laughs> 야, 이 레고 돼지 저금통. <laughs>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야, 이거 엄청 귀엽다. 보시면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이라고 나와 있는데, 하지만 인터넷 조금만 검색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 제품은 굉장히 특이한 게 3 in 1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 하나면은 이거 돼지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쥐도 만들 수 있고, 아, 쥐인가? 백곰도 만들 수 있고 팬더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선택해서 만드는 거죠. 뭐 요거 하나로 세 개를 만들지 못하지만 세 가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굉장히 귀여운 돼지 저금통, 이 녀석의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블럭은 몇 봉지가 있을지 궁금하니까 한번 빠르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자, 박스 안에는 번호가 적혀져 있지 않은 블럭 봉투 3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서를 보시면 어느 정도 진행을 한 다음에 아기 돼지로 만들고 싶으면 15번, 뭐 팬더로 만들고 싶으면 35번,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내라는 그런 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3 in 1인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이 레고 돼지 저금통 굉장히 귀여울 것 같고 크기도 상당히 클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요. 굉장히 궁금하니까 빠르게 한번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너무너무 귀엽다. 이 겜돌이는 세 가지 모양 중에서 아기돼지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박스에서나 이렇게 설명서에서나 아기돼지 모양으로 홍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기돼지 모양으로 만들어봤는데 역시나 아기돼지 모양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지 꼬리도 달려있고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돼지 꼬리 볼록볼록한 그런 블럭들을 사용해줘서 이렇게 몸통을 표현해주었고, 이렇게 분홍색 귀를 사용해줬고, 아까처럼 얼굴이 그리고 귀는 볼관절로 돼 있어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 너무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이 뒤에까지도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에 저금통으로 쓰라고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공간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제품인 것 같아요. 눈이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laughs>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3 in 1 제품이어서 하나의 박스를 가지고 세 가지의 모양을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남는 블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뭐 블럭이 많이 남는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만약에 이 돼지 모양을 쓰다가 돼지 모양에 질리면 딱 분해해서 뭐 곰 모양이든 팬더 모양이든 그렇게 만들면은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외형은 요 정도로 보고 이제 저금통이니까 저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 정도 일단 50원을 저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좋은 소리 나는데? 돼지야 맛있어?
맛있어!
자, 이번에는 100원을 주도록 하지요.
땡그랑.
아기 돼지야 맛있어?
맛있어!
그러면 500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500원.
땡그랑.
돼지야 맛있어?
맛있어!
1000원. 자,
맛있어!
10,000원. <laughs>
맛있어!
외국돈 5달러.
맛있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겜돌이는 이 레고 돼지 저금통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정말 만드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 시중에 파는 일반적인 돼지 저금통보다 훨씬 재밌고 효율적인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이 겜돌이도 이제 이 녀석으로 조금씩이라도 저금을 하도록 노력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겜돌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돼지야 이제 돈 내놔. 영상 끝났어.
돈이라니? 난 받은 거 없는데.
아니, 장난치지 말고 그냥 빨리 내놔.
장난치는 거 아니고 기억도 안 난다.
야, 너 이러는 게 어딨냐? 너 진짜, <laughs> 야, 이거 완전 날강도네 이거?
<laughs> 그럼.
<gasps> 아, 내놔.